이천이십사 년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총회. 이게 그냥 단순한 재무 보고 자리가 아니었어요. 여기서 나온 이야기들은요, 사실상 우리 삶 전체를 관통하는 아주 깊은 교훈이었거든요. 오늘 바로 그 핵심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 세상을 떠나면서 딱 한 가지, 가장 가치 있는 걸 남길 수 있다면 그게 뭘까요? 한번 잠시만 생각해 보시죠.
바로 이겁니다. 찰리 멍거의 유언장에 적힌 아주 특이하고 또 강력한 한 문장이죠. 재산이 아니라 의무의 전수에 우선순위를 둔다. 아니, 의무의 전수라니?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오늘 우리가 풀어갈 이야기는 바로 이 미스터리한 문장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자, 멍거의 이 마지막 소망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그의 평생 파트너였던 워런 버핏의 생각부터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특히 삶과 후회에 대한 그의 철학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주주총회에서 버핏이 직접 받은 질문이에요. 만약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다면 우선순위를 좀 다르게 정하시겠어요? 여기에 대한 그의 대답이요, 그의 인생 철학을 정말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버핏의 메시지는 정말 간단하고 명확해요. 과거의 실수에 얽매이는 거, 그거 아무 의미 없다는 거죠. 보세요. 한쪽은 계속 자책하고 끝없이 비판하는데 버핏은 아니, 그럴 시간에 남은 인생을 살아야지. 중요한 걸 계속 시도해야지 라고 말하는 겁니다. 철저하게 미래를 보는 거죠.
버핏이 직접 한 이 말을 들어보세요. 과거에 일어난 일 가지고 자신을 괴롭힐 필요가 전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건 이미 일어나 버린 일이잖아요. 정말 직설적이죠. 과거는 바꿀 수 없으니까 거기다 에너지를 쏟지 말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다? 앞으로 어떻게 살 거냐. 바로 이거죠.
자, 그럼 과거에 얽매이지 않는 게 버핏 철학에서 하지 말아야 할 것이라면 반대로 해야 할 것은 뭘까요? 버핏은요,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누구나, 정말 누구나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게 있다고 말합니다. 버핏이 그렇게나 강조하는 거, 그러니까 돈이 많든 적든 재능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바로 그 열망할 만한 자질, 그게 뭘까요?
당신은 친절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런데 이 문장이야말로 버핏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실용적인 조언의 핵심입니다.
아니, 왜 하필 친절일까요? 버핏이 친절을 이렇게 높게 평가하는 이유는 아주 명확해요. 첫째, 돈이 안 들잖아요. 둘째, 누구나 할 수 있죠? 그리고 세상을 더 좋게 만들고요. 마지막으로 이게 참 뼈아픈 지적인데 돈 많은 부자들 중에도 돈으로도 이걸 못하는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가 처음에 봤던 그 미스테리한 문구 기억나시죠? 그걸로 다시 돌아가 볼 시간입니다. 삶과 친절에 대한 버핏의 철학을 알고 나니 멍거의 그 마지막 소망을 이해할 수 있는 완벽한 배경이 딱 만들어졌어요.
이게 바로 윤리적 유증의 정의입니다. 유언장에 보통 재산을 어떻게 나눌지 쓰잖아요. 그런데 이건 그게 아니라 의무나 정의, 봉사 같은 가치를 물려주는 걸 최우선으로 하는 거예요. 아하, 이제 좀 감이 오시죠? 멍거는 돈이 아니라 바로 이 가치를 물려주고 싶었던 겁니다. 멍거가 유언장에 쓴 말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세요. 나는 이제는 좀 더 흔해졌으면 하는 오랜 관행을 따릅니다. 재산이 아닌 의무의 전수에 우선순위를 두는 윤리적 유증을 포함시키는 것이죠. 이 말 한마디 한마디에 그가 평생 지켜온 가치관의 무게가 그대로 느껴지지 않나요?
자, 그럼 이제 가장 결정적인 질문이 남았습니다. 이 의무의 전수라는 게 대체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 걸까요? 그리고 그의 평생 파트너였던 버핏은 이 마지막 메시지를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버핏의 대답은 정말 간단하고 실천적인 두 단계로 딱 정리됩니다. 첫째, 찰리의 글을 읽으세요. 그가 가장 잘 설명했으니까요. 그리고 둘째, 당신의 행운을 나누세요. 만약 당신이 인생에서 운이 좋았다면 다른 많은 사람들도 운이 좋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건 뭐 멍거의 유산을 완벽하게 지지하면서도 그걸 어떻게 실천할지 자기만의 해석으로 명확하게 길을 보여준 거죠. 결국 버핏이 말하는 최종 조언의 핵심은 이거예요. 상호적 행운이라는 아주 단순한 원칙, 받은 행운만큼 되돌려주라는 거죠. 이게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친절 그리고 의무라는 주제와 정확하게 딱 맞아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주주총회를 마무리하면서 버핏이 남긴 이 말 한마디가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내년에 오시길 바랄 뿐만 아니라 저도 내년에 오기를 바랍니다. 정말 진솔하고 감동적이지 않나요? 그의 인간적인 모습, 삶을 대하는 태도가 이 한 문장에 다 담겨 있는 거죠. 자, 이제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처음에 던졌던 그 질문을 여러분께 다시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오늘 여러분이 윤리적 유증을 쓴다면 다음 세대에게 어떤 의무를 물려주고 싶으신가요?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야말로 여러분이 남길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이 아닐까요?